증명사진 잘 나와?
응. 비 온다. 비 와. 오늘은 멜팅피스 오리 핫도그 광고입니다.
하림은 진심이야.
어, 요렇게 패키지 되게 고급스럽게 잘 나왔죠. 이게 여기가 고기 함량이 높아가지고 엄청 탱글탱글하대.
음.
그래서 여기 맛이 세 가지가 있는데 오리지널이랑
응. 최대한
체다 할라피뇨 그리고 체다 치즈 이렇게 세 가지 있어요.
음, 봐봐. 갖고 다니기 편해.
어.
서류 가방에 넣고 다니잖아, 내가.
<laughs> 서류, 어, 이렇게 작게 돼 있어서 소포장 돼 있어서 여섯 개 들어있고 한 봉지에.
딱 하나씩. 어. 음.
그리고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으면 됩니다.
딱 캐리어에 넣기 딱 좋지. 서류 가방이랑.
어, 하나, 하나씩 계속 꺼내네.
노트북 가방에 넣고 다닐 거야.
어. 오늘 이거 핫도그로, 핫도그는 또 이제 떡볶이가 잘 어울리잖아.
음.
그래서 핫도그랑 떡볶이랑 이거 아까, 아까 만든 김밥 해가지고 같이 먹을게요. 피크닉, 피크닉 간다.
그럽시다. 그래요.
체다 치즈 핫도그, 오리지널 핫도그.
와, 디자인 이쁘다.
어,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지?
블랙핑크. 음, 음.
소세지 안에 할라피뇨랑 체다 치즈가 이렇게 콕콕콕 박혀있어.
음, 음.
그리고 그냥 체다 치즈는 체다 치즈만 콕콕콕. 근데 나는 또 이런 거 오리지널도 좋아하거든. 에어프라이어나 에어프라이어는 백육십 도 십오 분, 십육 분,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도 일 분에서 이 분 사이로 해주면 됩니다. 그럼 구워볼게요. 어? 뭐해? 뭐해? 우와.
아, 가지 좀 따야 되겠다.
수학원.
아, 김장배추 따야 되겠다. 고기 다 익었으려나? 아, 뜨거. 아, 고기 다 잘.
어, 멜팅피스 배달이다. 안녕히 가세요. 오, 핫도그씩 할 수 있겠어. 에어프라이기 기능도 있는 거라서. 십, 십칠, 십육, 십칠 번 해보자.
이거 체다 치즈다. 와, 안치즈 있네. 와, 징그러.
아니, 말을 잘 못하는데? <laughs> 괜찮아?
<laughs> 내 침이 고였어.
괜찮아?
이거는 체다 치즈.
아, 나 좀 이따 김밥처럼 먹어야지.
안에 이렇게 체다 치즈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 귀엽다.
근데 탱탱해 보인다.
어, 진짜.
아,
체다 치즈랑 이렇게 할라피뇨 들어가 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사진이랑 똑같다?
음. 체다 치즈랑 할라피뇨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약간 빵은 카스테라처럼 부드러워. 음!
<laughs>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와. 먹어봐. 응, 가자, 가자, 가자.
어, 육즙 히드라처럼 나왔어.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미리 잘라서. 고추도 이거밖에 안 남았다. 일 차 재료 준비 끝? 빠른데? 어머. 재료 준비 끝! 이렇게 고추도 다 잘라놨고, 당근도 볶고, 참치랑 그다음에 이거 볶은 것들. 으! 네. 준비 완! 아, 밥을 진짜 조금만 넣고. 어, 그냥 싸. 아, 아, 참치를 올려놨어야 돼.
하나 먹어볼까? 첫 번째 싼 거. 오! 아, 참기름을 좀 발라야 되네. 음, 완성. 음! 음! 와, 너무 맛있다. 음. 아, 맛있다. 음. 음. 김밥 여섯 줄 나왔습니다. 오, 이쁘다. 됐다. 다 넣어. 떡볶이, 매운 떡볶이. 유. 떡볶이 완성. 완전 맵게 만들었어. 간다.
주문하신 핫도그 나왔습니다.
예. <laughs> 넘어진다. 시골 피크닉 세트 핫도그랑 핫도그에는 떡볶이, 매운 떡볶이로 만들었고, 그다음에 김밥 아까 직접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먹을게요. 안 찍어 먹어도 되, 되긴 될 것 같아. 근데 엄청 많이 뿌리. 나는 일단 케첩 하나. 잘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자. 나 단면 먹어보고 싶었어.
단면이 뭐야?
응, 이거 먹어봐.
체다 할라피뇨부터 먹을게요. 여기 이거 봐.
눈으로 육안으로 제대로 보여.
이거 매콤해가지고 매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할 것 같아. 음! 그냥 먹어도 맛있다니까? 음! 소세지 자체가 맛있어. 부드럽지?
아, 소세지가 엄청 좀 좋다.
어, 소세지 자체가 엄청 맛있어.
음, 식감이 되게 좋네.
오리지널 먹어볼까?
탱글탱글.
오리지널 이거 찍어 먹을까?
음, 아, 나 그냥.
음.
음!
음.
음! 맛있다! 국물에 찍먹.
나 빙글빙글.
이렇게 하면 맛있거든. 음.
떡이게 빵이게.
짠! 떡볶이 라면 스프 맛이 너무 많이 난다.
아, 맛있는데?
<laughs> 맛있다, 맛있다, 잘한다. 또 잘하네.
음.
짠! 어, 치즈도 맛있어. 응, 아, 치즈 맛있어? 아.
음, 음! 나 체다치즈야.
아, 맛있는데?
음, 어, 체다치즈 맛있다. 그치? 육즙 있지?
음.
육즙이 안에 있어, 넘쳐. 음, 음!
아, 맛있어.
맛있다. 짠!
아, 이렇게 해서.
음! 근데 그냥 그 자체로 맛있어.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돼.
아, 맛있다.
음, 떡볶이도 먹어. 한잔 할게요.
내 생각에 이거 안 돌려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전자레인지나 에프. 그러니까 해동만 하고도 먹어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음.
한번 먹어야지. 아니면 깡깡 얼린 상태로 먹어보게.
차갑게?
음, 이빨 다 아스삭.
아이스 핫도그?
음, 이빨 바사삭.
아사삭 바사삭?
음.
아, 좋다.
이거 먹어봐야겠다.
내가 만든 김밥.
음, 김밥 맛있다.
음. 음.
음.
음, 어? 음. 음, 음. 이렇게 같이 꿀 좋아? 음. 맛있어? 음, 오리지널도 맛있어. 와, 육즙이 장난 아니야.
굳이 고르라고 하잖아?
음.
체다.
난 체다 할라피뇨.
음. 나는 또 치즈 워낙 좋아하잖아.
음.
모든 치즈.
핫도그 케첩 잔뜩 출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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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케첩 부분 안 먹으려고 했는데 먹게 되네. 빵 되게 부드러워. 아, 맛있다. 끝.
우와, 맛있게 잘 먹는다.
음.
못 먹겠으면 내가 먹어줄까?
음. 음. 그거 또 발라?
응. <laughs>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핫도그는 남의 거 뺏어먹는 게 제일 맛있어.
음.
신기해. 어, 끝이다. 쏙. 이따가는 소스를 좀 다양하게 올려 먹어보자. 예.
어, 어머, 뛴다, 뛴다. 어, 견우와 직녀. 만나나요? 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가네? 원래?
어, 간다, 간다. 싸우는 거 아니야?
원래?
어?
어, 넘어갔다.
어, 뭐야, 넘어갔다.
런친다.
뭐야? 핫도그만 맛있지, 너.
응.
<laughs> 응.
<laughs>
밥 되게 조금 넣었어, 그치?
음.
음. 짠.
짠.
아. 오, 오징어 같이 생겼다. 나 이따 지포도 구워주라.
그래요?
짠! 짠! 어, 감미롭다? 더 sweet 맛.
이거 아직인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불이 좀. 응. 그거 맛있어 보여.
음.
그거 맛있어 보였어. 그치?
음.
제대로지?
맛있어. 야, 우유. 와, 맛있어. 이거 다 옮긴다? 여기서 먹을까 그냥?
음! 음!
맛있지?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와, 맵다.
그치? <laughs> 또 한다.
음.
얘 추잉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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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 풍선 불어봐. 풍선 불어봐. <laughs> 풍선 불어보라고.
짠! 아, 나 이거 먹을래.
여기 나온다. 신기하다.
그러니까 아직은 안 오는데 저기부터 오잖아 지금.
오네, 오네. 아이.
하면서 오네.
어, 너 근데 귀 좋다. 어머, 어머, 뭐야?
어, 비가 오고 있었어. 와.
어! 우와, 신기해.
온다. 아, 파도 타야 되겠다. 나부터 마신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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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커지잖아.
빨리 파도 타. 어. 아, 온다. 어, 신기하네. 산이 있는 데는 더 그래. 알지? 이게 산 타고 오네.
음. 고기 먹어. 나 얘랑 자꾸 눈 마주쳐서 싫어.
음. 근데 굉장히 신선하다?
<laughs> 가, 가려주는 거야?
음.
<laughs> 소스 위.
This is fun.
이게 좀 작아.
오. 아, 조금 더.
누가 그냥 다. 응. 이제 이거 넣으면은 맛이 확 달라지지.
와, 맛있겠다.
제대로지 이거. 삼 차는 대구탕. 아, 나 먼저 먹어도 돼?
음, 먹어.
부장님 저 먼저 먹겠습니다.
이거 맛있어.
아, 근데 부장님 아까 계속 나 화장실 가고 싶대 말 계속 해갖고 나 화, 화장실도 못 가고.
네. 누구처럼 그, 그 살 다 부시지 마. 누군지 말 절대 못해.
이득을.
오이 싫어.
<laughs> 너무 특정 아닌가요? 아, 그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누가, 누가 먹어 그러면.
다 뺐잖아. 운이 입에 들어가 있죠 있다. 딱. 오, 맛있다. 근데 눈알.
<laughs> 눈알 존맛 눈 아래 눈 뜨다.
<laughs> 눈알. 딱, 딱 거기서 음, 맛있다.
<laughs> 맛있다. 다음부터 눈알만 눈알만 퍼먹는다.
짠. 자.
노나봐.
음,
음, 맛있다.
음, 괜찮군. 아, 와, 맛있어. 그렇게 해야 돼. 어.
맛있다.
요거 찾아서 딱 요, 요거, 요거 위주로.
어, 왔네? 어, 양이 왔다?
말 걸지 마.
씨 왔다, 시옷. 어디 갔다 와? 오늘 오랜만에 왔네. 보고 싶었잖아.
아이, 잘 먹네, 애기.
어, 뭐라도 웃겨야 된다, 웃겨야 된다, 웃겨.
확대가 잘 된다. 뒤에는 배경이야? 배?
<laughs> 소주병이 너무 많아.
필터야?
이 차 할게요. 이 차 안주.
나 흔들릴 자신 없잖아. 딴딴딴딴딴.
<laughs> 뜨거워 보이는데요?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근데 이거, 이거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거 준비했어.
왜 이렇게만 한다? 사실 안 뿌리는 게 좋아.
이제 안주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이 정도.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이 차는 핫도그. 이거 이렇게. 땡땡땡.
어, 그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나 근데 순정. 난 순정이 너무 좋아.
깨. 근데 원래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해.
햄버거, 핫도그는 순정이지. 짠.
음. 맛있다.
나 이거지.
뭐야? 음. 할라피뇨 치즈? 나도.
왜 말해?
아, 엄청 좋아하잖아. 핫도그 원래.
음. 괜찮. 안 괜찮아? <laughs> 아, 기침이 아니야.
<laughs>
머스타드 맛있죠? 영 칼로리.
너무 먹고 싶었어.
어디?
여기 있어.
어디? 오늘의 핫도그 체다 할라피뇨 먹을까? 네 개는 먹어야겠지. 에어프라이어 돌려줄게요. 핫도그 완성. 오, 육즙 봐. 체다 치즈랑 할라피뇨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매콤합니다. 오늘의 핫도그 친구는 마라샹궈. 오, 좋았어. 마라샹궈 완성.
와, 내 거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할라피뇨 들어있어. 음.
음, 짠. 와, 음, 좋겠다.
음, 여전하구만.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와.
한결같아. 소스 안 찍는 게 나아, 나.
음, 어, 이거 봐. 할라피뇨 엄청 많이 들었어. 음, 치즈 봐.
지금 다시 먹으니까 그 할라피뇨 매운맛도 다 맞다, 얘가?
음, 음.
짠!
아.
잘 먹겠습니다.
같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잘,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이따 핫도그에 소스에 찍어 먹자. 음. 우와.
음.
음! 잘 어울려.
궁합 잘 어울려.
음. 음! 되게 맛있어. 난 먹고 먹을게.
죽수 한번 먹어볼까?
좀 맛있다. 씹는 맛.
음, 별로. 음.
음. 아, 근데 엄청 잘 어울려.
어떤 어떤 느낌이냐면 중국집에서 꽃빵 꽃빵 있지, 꽃빵. 그, 그 꽃빵 싸먹는 느낌.
음.
고추 잡채.
음.
알간 모르간 간간간.
맛있다. 잘 어울리는데?
음.
어, 잘 어울리는데 진짜?
바로 이국적으로 맛 변하잖아.
응. 잠깐만.
근데 마라 원래 별로 안 먹지 않았어? 십 년 전에는?
홀릭!
어?
홀릭.
어떤 게 그거지? 맛있는 거지?
아니야, 우리가 둘 다 할라피뇨 먹었고 하나는 이제 체다고 하나는 오리지널이야.
뽑기 간다. 잠깐만. 이게 이게 체다다.
나는 매울 때 먹을래.
이게 느낌이 체다야.
짠! 음, 틀려.
<laughs>
음, 근데 맛있다. 안 맵다, 핫도그가 있어서, 그치?
음, 중화.
음. 음.
핫도그 나 이런 사이즈가 좋아.
음.
왜냐하면 다른 맛도 먹고 싶거든. 근데 이것만 이렇게 기면 다른 맛 못 먹잖아.
음. 부담이 안 돼, 막.
음.
우와.
뿌이.
<laughs>
운전이라니까 약간 승부욕을 불타게 하는데 넥스트.
아무데나? 왜? 저기 미슐랭입니다. 에이, 거짓말하네. 저거 싼 새벽 네.
아,
그래서 친구가 되나?
슐랭이요.
어, 왜 사람?
그게 어려운 거지. 음, 맛있다.
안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사진 찍어놨습니다.
정중서 앉혀놓고 물어보면 간단한 긴데.
연락이 안 되니까.
오늘의 핫도그 친구들은 이거 할라피뇨 핫도그니까 할라피뇨 세, 샐러드.
와, 새로운 친구.
맛있겠지? 음, 제일 친한 친구지. 남편 소스 못 뿌릴래?
나 케찹
오, 마, 이거는? 머스타드는?
안 뿌려.
가만있어. 어, 뿌려줄게요. 근데 또 다년간의 핫도그 경력이 있잖아. 이쁘지?
음.
가자. 슈도.
잘 먹겠습니다.
아이 추워. 짜잔. 짠. 이 원래 이렇게 순정이 제일 맛있어. 이렇게 먹는 게. 음, 음, 음.
음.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맛있다. F에 돌리면 약간 겉바속촉이고 전자레인지는 쫄깃쫄깃해지네. 음, 맛있어. 할라피뇨 샐러드. 음, 샐러드도 같이 먹어줄게요.
이제 호빵, 호떡 이런 시대가 아니라 핫도그 시대인가? 음, 핫도그 꽤 맛있구나.
그리고 든든해.
이번 기회에 나 핫도그에 좀 빠졌어.
맛있다. 이거 맛있건데?
사실 이거 먹으려고 먹는... 괜찮아?
다음은 샐러드. 할라피뇨 샐러드. 응. 옥수수처럼.
음, 할라피뇨 먹어야지. 음.
맛있지?
음.
음.
핫도그로 해장하는 시대가 돌아왔다.
남편이 먹으니까 약간 국밥 같다.
음, 얼큰한 게 여기 밥알이.
<laughs> 밥알.
음, 밥알이 딱 있고.
<laughs> 건더기 맞네?
음.
나도 한 입만. 국밥 한 입만. 맛있다.
음.
이 집 잘하네. 아, 국밥 한 입. 음.